제가 이거는 이제 또 저 나름 짬립 국어원이 있기 때문에 데이비드 게타도 하나 따놓을게요. 그래서 찾아보고 옳은 걸로 쓰겠습니다.
아, 아직 확정이 안 된 거야?
어, 제가 정확히 알지 찾아보고 더 적합한 걸로 해서 할게요. 데이비드 게타의 Hey Mama 해주세요. 가겠습니다.
자, 데이비드 게타의 Hey Mama 듣고 돌아옵니다.
가겠습니다.
아이폰 십삼.
갑자기?
방송인이.
아, 생각해보니까 뒤가
어, 뒤가 바뀌었네?
어, 뭐야?
미, 미니 미니.
또 샀어요? 사, 바꿨어요?
또 샀어요?
응.
바꿨어?
응.
와, 진짜.
부자다.
이런 거를 방송에서 말을 못하겠다. 이런 거를 뭐라고 합니다. 이러려고 했는데. <laughs> 오빠, 돈 아껴야죠.
엄마가 폰 바꿀 때가 돼서 내 거를 드리고.
와, 진짜. 오빠가 새 거를 사드려야죠.
아니야, 우리 엄마는 그렇게 필요 없어.
그거는 오빠 생각.
그거 엄마 생각도 들어봐야 돼요.
엄마한테는 아이패드도 사드렸기 때문에 아이패드 미니도. 탈롤라 해보시지?
검은 색깔 예쁘다.
랄랄라라랄랄라. 왜?
응?
뭐라고?
어? 여기였네.
응, 뭐해?
음, 십삼.
헉, <gasps> 뭐야? 오빠 원래 십이 아니었어? 십이에서 십삼도 또 산 거야? 왜?
십이를 엄마 드리려고.
쓰던 걸 드리면 어떻게 새로운 걸 사드려야지, 오빠.
아니야, 아니야. 이거 효자 프레임이야. 불효자 프레임 아니야.
근데 벌써 흠집이 났네?
지금 피할 수 없지.
음, 앞에 막 장난 아닌데? 근데 그 흔한 이 앞에 이것도 안 붙이는구나, 오빠는.
음. 이물질 싫어.
나도 안 붙이는데.
헉, 진짜?
응.
흠, 흠집이 장난
넌 뭐 이상한 거 붙여놨잖아.
안 붙였는데.
아니야.
앞에 뒤엔 잔뜩 붙이잖아.
응. 뒤엔 다 깨졌어요. 아, 원래 뒤에도 안 붙였는데 다 깨져가지고 케이스로 버티고 있어.
좋은가요? 똑같, 똑같아갖고 저는 다소 실망했습니다만.
십이랑?
테이프로
네.
스카치 테이프.
똑같은 것 같아. 근데 뭐 배터리가 좀, 근데 이게 왜 이렇게 튀어나온 거야? 이번, 근데 이거 너무 튀어나와서 이거 봐.
카메라가 더 좋아졌어.
이 덮개,
어, 지우개 따먹기 해도 되겠네.
그러니까
그래서 덮개가 필수 아닌가요? 이
맞아요.
덮개,
평, 수평, 수평
케이스로.
근데 이거는 덮개를 해도 그 덮개 두께가 되게, 되게 기- 두꺼워야 돼.
만지려고.
하여튼
이거 그럼 그거 돼? 나 카메라 켜줘, 오빠.
생폰족은 참 열받는.
시네마 동영상 해가지고.
아니 인간적으로 카메라가 이렇게 튀- 시네마?
음.
맞아, 이거 영화 찍을 수 있다던데 이걸로.
음, 영화처럼 자동으로 시네마틱이죠. 뭐야? 멈췄는데요? 어, 아니요. <gasps> 우와!
돼요?
오! 피디님 흐리게 처리돼, 이거 봐봐. 아니, 오, 오빠는 여기 있어야 돼.
오.
아.
이거 봐.
오.
그리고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될 거야. 이거 완전. 헉! 오!
좋다.
다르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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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다 써먹지, 근데 이거를? <laughs> 어디다 써?
어차피 쓸 일이.
봐봐, 오빠 이거. 이거 봐봐.
아, 해외 여행 가면 쓸 수 있겠다.
이거 봐봐. 짱 좋지?
아,
그리고 이렇게 또 이렇게 자동 조정.
자동이야?
이, 아니 이거 누르면은 포커스를 어 엄청 좋다.
아, 글로 초점이 초점이 가는 거야?
움찔했대요.